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준입니다. 풍선을 얻은 배준입니다. 자, 오늘 무료 키트가 아주 배도즈가 망해가서 있다고입니다. 와, 대박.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살 게 없잖아요. 바라바바라바라바바밤바라. 배틀패스 시즌 X 구매 완료. 뭐 뭐야, 뭐 뭐 뭐 뭐 뭐야? 야, 잠깐만, 어디 갔어? 뭐지? 나갔다 와볼게요. 자, 다시 들어와 봤습니다. 자, 과연 오, 알에스 스피어랑 처음 본 로비 가젯이 보여요. 짜잔, 알에스 창 써봅시다. 야, 터뜨려봐. 짜잔, 알에스 스피어. 자, 오늘의 주는 목적은 이게 아니죠. 자, 오늘의 주 컨텐츠 스틱스. 얘 써볼게요. 황금 상자를 한번 까볼게요. 와, 황금 상자. 아니, 키트렌탈 필요 없는데? 저기요, 필요 없어요. 나, 나 이제 모든 로봇 키트 다 있어. 이번에는 잘 안 하는. 어, 나이스. 이건 괜찮죠. 아직, 아직 두 발 남았다. 가자. 내 목표. 랜덤 free kit 아니면은 배틀 패스 아니면 저 레전드 타이틀. 가자. 에라이씨. 자, 마지막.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 저리가. 아니야, 아니야. 여기가, 여기 갔을 때 운이 좋았어. 자, 뽀삐, 뽀삐, 뽀. 아, 왜 안 돼? 잠깐만, 설마. 오! 오! 잠깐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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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루비가제시 나와버린다고? 아니, 떠버린다고? 얘는 약간 요 풍선이랑 같이 써야 좋을 것 같은데. 근데 플라잉 백팩 생각했던 것만큼 좋진 않네요. 왜, 왜 이렇게 안 되냐? 음. 뭐, 많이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아, 아쉽네. 인게임처럼 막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음, 좀 아쉬운 따름이네. 뭐, 간지는 나네요. 자, 이게 뭐 하고 있는 거야? 나 지금 로비에서 몇 분을 보낸 거야? 어쨌든 로비에서 좀 많은 시간을 보내긴 했는데 오늘은 요 스틱스를 한번 써볼 겁니다. 듀오 모드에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아니, 스쿼드에서 써보자. 아니, 근데 이게 약간 좀 별로 같은데. <laughs> 간지는 나는데 실용성이 너무 적어. 에헤이. 아, 근데 간지 진짜 많이 나는데. 에헤이, 뭔가 아쉽네. 뭔가 옛날에 플라잉 락브릭 쓸 때 보면 되게 많이 날 수 있던데. 아, 근데 스틱스를 처음 써보거든요, 저는. 잘 모르겠다. 이거는 뭐야? 랜덤이야? 아니, 우리 팀 왜 이래? 아, 요번에 또 바바리안 리퍼 그리고 이블린 말로가 무료라서 눈이 조금 그래도 있는 사람이 있다면 이블린을 써야 되는데 왜 이블린이 아무도 없냐?
아니, 왜 이블린이 아무도 없어? 말도 안 돼. 아니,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블린이 아무도 없어. 오, 이게 바로 그, 그 유명한, 그 악랄 있다는, 그 악랄하다는 스틱스? 근데 우리 팀 상태가 왜 이래? 이제 스쿼드 모드 특 우리 팀 다 초보들임. 블럭이 없니? 블럭 있는데? 빨리 한번 해보고 싶다. 일 킬을 해볼게요. 아무나 와라. 아무도 안 오냐? 아무나 와라. 잠깐만, 좀 위험한데? 어, 좀 많이 위험한데? 어, 엘드릭이 좀 많네? 아, 약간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대 쫓아오니? 쫓아오네? 왜 쫓아오지? 이렇게 나를 죽이고 싶어 한다고? 오! 오, 열렸어. 오, 이거 뭐야? 오, 신기해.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신기해. 오, 이거 뭐야, 이거. 타봐야지. 징. 오! 오, 뭐야, 얘네, 얘네, 뭐야, 뭐야, 뭐야. 이 뭐세요? 얘네 뭐야? 아니, 우리 팀에 이렇게 진심이라고? 슈. 아! 오! 스틱스 포탈 설치! 도망쳐! 오! 오, 뭐야, 이거? 오, 이거 보세요. 오, 이거 보세요. 아, 이거 보세요. 에? 이게 뭐, 뭐, 보세요? 전, 뭐지, 뭐지, 뭔가 이상한데? 이상한 게 있는데? 얘 능력이 뭐야, 도대체? 야, 영혼 상태 왜, 뭐야, 이거 개인 상태 안 열려? 아, 넣었는데! 아, 이런 플레이.
뭐 그렇게 좋은 키트 같진 않은데. 막 그렇게 사기다 싶을 정도의 능력은 아니네요. 집에다가 포탈을, 어, 집에다가 포탈을 설치해주고 중앙에서 아무나 잡으면 러쉬가 가능하단 말이죠. 이 자식. 어, 어, 어. 들어와. 아니, 레알. 우리 바바리안 뭔데 아직도 돌칼이야. 좋았어. Spirit, spirit mode. 아, 왜 안 돼? 왜 안 지나가죠, 저거? 아니, 이거 약간 구린데? 내 생각에 이거 현저히 좀 구린 키트인데? 별로 좋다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 왜지? 왜지? 나 분명 당했을 땐 겁나 좋아 보였는데? 무슨 일이지? 이거 왜 이렇게 구려 보여? 하... 근데 내가 킬을 못해서 그런가, 이번 판에? 아니, 너무 이블린만 했어. 금단 증상이야? 이블린 못해가지고 실력이 왜 이렇게 안 좋아, 너? 이 자식 덤벼라! 오케이, 스피릿. 아, 못 넣었어. 하지만 만들어 버렸다. 가자. 오! 안녕, 초고속 이동이야. 이 자식이, 이 자식이 감히 우리 팀을, 이 자식이 감히 우리 팀을, 얘 왜 날아? 오케이. 오, 살려주세요. 열어, 열어. 그렇지. 뭐야, 이거. 이제 드디어 좀 제대로 된 능력을 써본다. 와, 나 진짜 놀라운 사실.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양털을 사지 않았어. 양털 빨리 사야겠다. 근데 우리 팀 언제 또 티어 투를 맞춰줬네. 오, 이제 무한, 이제 러쉬가 가능해진 거냐고. 자, 슉. 오!
아, 뭐야, 이. 도망쳐. 아, 어차피 아무도, 없- 아무것도 없어. 야, 러시 가자. 이야! 열어. 좋았어. 비켜. 아! <laughs> 잠깐만, 이거 재밌는데? 이거 약간 실용성보다는 재미를 위주로. 활용성은 별로 없긴 해. 도망쳐. 경제적. 도망쳐. 투명화. 오, 투명화 약간 재밌는데. 야, 여기서 띠리리. 와우, 이거 재밌는 키트네. 아, 제가 죽으면은 포탈은 사라지는 것 같네요. 피 좀 차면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오, 야, 이, 이걸 나를 표적으로 잡는다고? 오, 이걸 나를, 이걸 나를 죽여? 이걸 나를 그렇게 죽이고 싶니, 얘들아? 어. 야, 누가 막아놨어? 여기서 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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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로. 못 넣어! 잠깐, 못 넣어? 어쩐지 안 넣이더라. 으흠. 구린데? 구린데? 야, 이것들아. 내가 그렇게 죽이고 싶었냐? 어! 날아다니기. 핵인 척하기. 아, 잠깐만, 스틱스 포탈 벌써 다쳤어? 쿨타임이 있나?
오, 바바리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 이걸 놔. 아니야, 아니야, 이 위치가 안 좋아. 야, 이거 그만 막아, 얘들아. 막지 마. 오, 그래, 여기에 포탈을 설치해주자. 안녕, 다칼 친구. 친구, 뭐해, 친구. 나이스. 여기서 포탈을 열어. 어, 도망쳐. 아니, 근데 애초에 다이아의 포탈이 있으면 뭐 어쩌라고. 아, 포탈이 다이아에 열렸네. 이런. 그래서 겁나 멋있는 컨트롤! 아니, 근데 이게 단점이 다시 돌아오는 걸 못하니까 좀 단점인가. 예. 내가 원한 위치는 이런 위치가 아니야. 자, 이렇게 아주 비밀스러운 공간. 자, 대충 이런 걸 만들어. 좋았어. 사람을 죽여서 이게 약간 비밀의 미래의 포탈 이동장치. 들어와라. 도망쳐. 오! 오예! 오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잠깐만. 오, 오, 낙댐을 생각보다 많이 받아요. 지금이다. 우리 집 털린다. 다칼이랑 현피뜨기. 아니, 이 자식이.
다갑한테 시비 걸기. 오, 오. 다갑한테 시비 걸기. 어, 나 이거 죽으면 손실이 큰데? 안 오겠지? 오야. 살려줘. 살려줘. 친구들 미안해. 아! 아, 이 친구들! 야, 어떻게 다 왔어? 야, 어떻게 저렇게 빨리 왔어, 얘. 음. 아니, 내 다이아 열여덟 개와 에메랄드 두 개. 돌려내! 이 자식들 이동 속도가 상당히 심상치 않은 애들이야. 뭐야, 얘! 아, 야민이구나. 트리니티가 트리니티를 만나. 아니, 저 노엘 왜 이렇게 빨라? 삼십팔 렙 주제. 삼십팔 렙. 에에에. 이 친구가 왜 때려? 저 친구 왜 이렇게 빠르냐? 뭔가 빠르다. 일렉트라니. 응, 오지마. 오면 문다. 오면 물어버려요. 오면 뭅니다. 아니, 뭐야, 얘네. 친구 뭐해? 맞았다, 맞았다. 에헤이. 쟤네 침대 깨고 살, 죽이려고 한 것 같은데? 테슬라를 선물해줄까? 노엘인데. 오, 살려주세요. 오, 야, 아프다. 도끼 들려오지! 아니, 뭐해, 우리 팀. 오, 오, 야, 이거 그 전에 죽은 판정이야, 다행이야. 오, 그 전에 죽은 판정이야. 가틱스인데?
야, 재밌는데? 내려간다. 오, 깜짝이야. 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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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 내려간다. 아, 사라졌네. 여기 스틱스 포탈을 만들고. 잠깐만, 이거 설마. 설마? 야, 뭐야, 이거. 무슨 판정이야, 이거. 다른 애들이 보면 그냥 핵인데? 언제 올지 모르잖아. 어, 우리 팀, 우리 팀 무리하게 하지 마. 우리 팀. 고마해, 좀. 침대 없어, 이것들아. 안 돼, 죽었어. 안 돼. 아, 크.